영화 센강 아래 넷플릭스 영화를 보고 난 후에 이걸 봤으면 잠수부 아저씨 보고 조금 다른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프랑스 파리에 다녀왔는데 올림픽 준비로 뭔가 좀 정신없는 느낌도 있긴 했지만 호텔 요금이 좀 과하게 오른 것만 빼면 여전히 파리는 예쁘고 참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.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넷플릭스 영화 센강 아래에서라는 걸 봤는데 파리 센강에 상어가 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는 했지만 영화의 시점도 올림픽을 앞둔 지금이랑 비슷해서 그런지 픽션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있었습니다. 영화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파리 센강은 올림픽 때 상당히 중요한 장소입니다. 올림픽 최초로 야외에서 개막식이 열리는데 선수들이 센강에서 배를 타고 퍼레이드를 합니다. 이 개막식을 정말 보고 싶기는 한데 입장료가 어마어마해서 요거는 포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수영 종목 중 일부도 센강에서 열린다고 합니다. 실제로 천구백 년 파리 올림픽 때는 센강에서 수영대회가 열리기도 했지만 수질 오염 때문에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수영이 금지되었습니다. 여행하면서 보는 센강은 정말 예뻐 보이고 참 평화롭게 보이기만 하는데 기준치를 압도적으로 초과하는 대장균 수치 때문에 대회를 할 수 있네 없네 뭐 그런 논란이 계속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현직 파리 시장이랑 마크롱 대통령이 올림픽 전에 여기서 수영을 하겠다고 이렇게 공언을 했었는데 이런 공약 역시 몇십 년 전부터 센강 수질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미 전대 대통령들이 말했던 것들이고 실제로 수영을 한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드디어 수영을 하긴 했습니다. 이런 비슷한 내용이 영화 센강 아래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픽션인 거 뻔히 아는데도 논픽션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여행하면서 수질 개선 때문인지 잠수해서 뭔가 청소하고 있는 것 같은 아저씨를 봤는데 만약 영화를 보고 난 후에 이걸 봤으면 이 잠수부 아저씨 보고 조금 다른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화를 보기 전에 이런 배경을 알고 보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또 영화 속에 파리 시내 지하 무덤이 나오는데 실제로 파리 시내 지하에는 엄청나게 많은 무덤이 있고 지하철 아니면 무덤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. 이 중에서 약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관광객들한테 공개하고 있는데 거기 가보면 영화 속에서도 잠깐 보이는 것처럼 무덤의 뼈들이 정말 예쁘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. 공개되지 않은 부분까지 지하 무덤의 규모가 워낙 넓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공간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센강은 파리 중심에 있으면서 폭도 넓지 않고 파리 시내 주요 관광지들도 대부분 센강을 중심으로 모여 있습니다. 여기서 올림픽 개막식을 한다는 게 정말 좀 신기하기도 하고 또 비슷한 상황을 연출한 넷플릭스 영화도 간만에 정말 재밌게 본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.
그리고 파리 여행 중에 여행객들이 주로 타는 유람선은 바토무슈, 바토 파리지앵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왠지 모르겠지만 바토 파리지앵을 좀 좋아하는데 대부분의 여행객들에게는 바토무슈를 추천합니다. 바토무슈는 출발하는 장소가 알마교라는 곳인데 센강에 있는 다리 중에는 좀 인지도가 없는 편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리 옆에 다이애나 왕세자비 추모 횃불도 있고 유람선 코스도 시테섬까지 다녀오고 에펠탑을 지나서 비르하켐 다리도 보고 파리 자유의 여신상까지 보고 옵니다. 또 다른 유람선인 바토 파리지앵은 에펠탑 바로 앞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유람선을 타기 전이라든지 타고 난 다음에 연계해서 일정을 짜기는 좋지만 에펠탑에서 시테섬까지 다녀오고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는 가지 않습니다. 그게 조금 아쉬운 거고, 그래서 바토무슈는 코스가 조금 더 길고 어쨌든 에펠탑을 두 번 지나기 때문에 배에서 에펠탑의 사진을 찍는 것도 조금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처음 유람선을 탄다면 바토무슈가 더 좋을 것 같고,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두 유람선의 최저가 구매 사이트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바토무슈는 올림픽 개막식 때 선수들이 타는 배 중에 하나입니다. 바토 파리지앵에 대한 내용은 없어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바토 파리지앵 같은 경우는 이 층에 유리천장이 있어서 선수단이 입장할 때 타기는 조금 불편해 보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올림픽 개막식 때 차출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바토무슈는 앞을 보고 쭈루룩 앉는 스타일인데 바토 파리지앵은 가운데 부분은 비워둬야 하고 양쪽으로 옆을 보면서 앉는 그런 구조의 차이도 있습니다. 강변을 보는 걸 기준으로 하면 바토 파리지앵이 아무래도 고개가 좀 덜 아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파리 올림픽 기간에 또 파리에 갈 예정입니다. 일본 여행과 함께 유럽 여행 이야기도 아마 자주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